안녕하십니까, 한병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원래 함수와, 즉 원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 자, 일단 먼저 첫 번째 증가함수부터 한번 생각해보자. 뭐 이렇게 와이엑스라는 직선이 있을 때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면 역함수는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겠지? 그럼 지금처럼 생겼다면 교점이 존재하지 않겠지? 넘어갈게. 그러니까 교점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이렇게 와이엑스가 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고 하면은 역함수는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치? 요 놈이 에프엑스, 요 놈이 F inverse x라고 한다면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지금처럼 그려진다면 반드시 그 원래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은 어디 존재해? 반드시 y는 x 위에 존재하겠지, 그치? 맞지? 그렇기 때문에 증가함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억해 두세요. 교점이 반드시요, y는 x 위에 존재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고 넘어갈게. 그리고 한마디만 더 할게요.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을 구할 때는 굳이 얘네 둘이 연립방정식 안 풀고 원래 함수랑 x, 즉 에프엑스랑 x랑 같다고 놓고 문제를 풀면 돼요. 자, 넘어갈게요. 당연한 얘기니까. 자, 두 번째. 쌤이 강조하고 싶은 거는 지금 감소함수 같은 경우인데요. 자, 교점이 존재하는 경우를 중점적으로 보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두 번째 보자. 이번엔 감소함수야. 예를 들어서 감소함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와이엑스가 있으면 요런 감소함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와이는 에프엑스가. 그럼 역함수는 대략적으로 이따구 모양으로 그려지겠지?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려진다면 교점이 존재하긴 존재하는데 얘 역시도 어, y는 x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지, 그치? 맞지? 자, 지금부터 얘기 잘 들어. 쌤이 강조하고 싶은 데는 바로 이 부분이야. 봐봐. 예를 들어서 이렇게 y는 x가 있어요. 근데 얘가 감소하는데 이따구 모양으로 이렇게 감소한다고 해볼게. 이런 식으로. 얘가 지금 에프엑스의 그래프야. 그럼 역함수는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 아니야, 그치? 이런 식으로. 괜찮지? 요 빨간색을 F inverse x라고 하고 색깔 바꿔서 해볼까? 요 놈을 쌤이 에프엑스라고 한번 해볼게. 요 파란색을. 자, 그러면 얘도 역, 얘 역시도 반드시 y는 x의 교점이 있어, 없어? 있지. 있긴 있는데 더 중요한 게 y는 x가 아닌 곳, 즉 y는 x 바깥쪽에 지금처럼 교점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치? 쌤이 강조하고 싶은 건 바로 이쪽이에요, 이쪽. y는 x의 바깥쪽, 즉 y는 x가 아닌 곳에서 분명히 원래 함수의 역함수의 교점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자, 조금만 더 봐봐. 예를 들어서 요 교점을 쌤이 A, b라고 한번 해볼게. 그렇다면 원래 함수도 역함수도 둘 다 a, b를 지나는 거지. 그럼 얘가 봐봐. 에프에이 값도 b가 될 거고 f inverse a 값도 b가 되겠지. 왜? 둘 다 a, b를 지나니까. 그지? 그러면 얘를 좀 바꿔버리면 f inverse b가 a가 되겠지. 위치 바꾸는 거. 얘도 에프비가 a가 되기 때문에 역함수도 원래 함수도 둘 다 뭘 지나? b, a를 지날 수밖에 없어요. 봐봐. 요식으로 봐봐. f inverse b가 a고 에프비가 a니까 반드시 얘도 원래 함수랑 역함수가 b, a를 지날 수밖에 없겠지. 고로 요 점이요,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b, a가 될 수밖에 없어. 자, 다시 한번 강조할게. 감소함수 같은 경우는 반드시 교점이 존재한다면 yx의 한계가 있고, 그리고 yx가 아니고, 즉 바깥쪽에 교점이 a, b가 존재한다면 반드시 b, a도 존재한다고. 왜? 이 그래프 자체가 yx 대칭이기 때문에 a, b라는 교점이 존재하면 반드시 쌍으로 b, a라는 교점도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쌍으로. 정리하자. 그러면 감소함수 같은 경우는 yx 위에 있고요. 거기다 플러스 yx가 아닌 곳에도 있어요. 그쵸? 여기서는 반드시 몇 개 존재해? 한 개 존재하고 이쪽에서는 쌍으로 존재한다고. 쌍으로. 쌍이 뭐야? 짝수개로 존재한다고. 짝수개. 즉 두 개, 네 개, 여섯 개 이런 식으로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치? 맞아 안 맞아? 그럼 이 둘을 합치면 한 개랑 짝수개를 합치면 몇 개 존재해? 반드시 교점이 존재한다면 홀수개가 존재하겠지. 홀수, 홀수, 홀수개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그치? 물론 여기 어딘가에 또 a, b가 있다면 또 반대편에 b, a가 존재하겠지. 이런 식으로 쌍으로 존재한다는 얘기야. 알겠지? 근데 까놓고 얘기하면 이쪽 쌍으로 존재하는 게 네 개나 여섯 개는요, 실제 시험 문제에 출제되지가 않습니다. 결국 이쪽은 두 개야, 두 개. 결국 여기가 그래서 세 개가 되는 게 고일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반드시 yx 한 개, yx가 아니고, 즉 바깥쪽에 쌍으로 두 개에서 총 세 개가 되는데 이번 시험 문제에 꼭 출제가 될 거야. 자, 한번 예를 들어서 풀어볼게. 자, 여기 너무 중요해. 예를 들어서 풀어볼게. 봐봐. 일단은 이렇게 무리함수가 있는데 봐봐. 출발점이 x축에 있어.
얘는 무슨 말이야? 둘이 합성함수에서 자기 자신이니까 원래 함수랑 역함수랑 같단 그런 표현이잖아. 그치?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즉 원래 함수와 역함수를 만족한다는 게 뭐야? 얘의 교점이 x, 에프엑스라는 얘기잖아. 그 교점이 몇 개야? 음에 세 개. 뭐야? 홀수개라고, 홀수개. 그치? 맞아? 그러면 여기서 불빛이 반짝반짝 비치잖아. 선생님, 그러면 얘는 증가함수는 안 되나요? 얘 때려 죽여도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증가함수 같은 경우는 봐봐. 이게 무리함수인데 이렇게 있다 그래도 교점 한 개밖에 안 나오지. 만약에 뭐 이렇게 있다 그러면 교점 두 개 나오는데 때려 죽여도요, 원래 함수랑 역함수랑 교점은 세 개 안 나와요. 어떻게 나와? 무리함수랑 와이엑스랑 교점이 어떻게 증가함수인데 세 개가 나와? 미쳤어? 안 나와! 씨. 음. 그렇기 때문에 답은 보나마나 얘라고. 감소함수인 경우라고. 자, 근데 너희들이 봐봐. 지금 여기 눈에 보이는 게 영이 보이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이가 보이고 이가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그놈의 한번 대소관계를 봐보자. 일단은 봐봐. 요 놈의 x좌표가 제일 크고 얘가 가운데 껴있고 얘가 제일 작지. 봐봐. 그러면 제일 작은 게 얼마야? 영이지. 그 다음에 루트 오가 일 점 얼마 얼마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고 그 다음에 이가 된단 말이야. 요러한 대소관계란 말이야. 그치? 맞아 안 맞아? 맞지? 맞지? 얘가 제일 크고 얘가 중간에 껴있고 얘가 제일 작은 그런 느낌이야. 알겠지? x좌표 y좌표 따지지 말고. 자, 그러면 쌤이 그림을 한번 살짝 그려볼게요. 이게 어떤 그림이냐면 봐봐라. 이게 영, 피에서 즉 y축 위에서 교점을 갖지? 그치? 그리고 이, 얼마에서도 교점을 갖는단 말이야. 그러면 그래프의 모양은 이런 식으로 에프엑스가 생겼을 거야, 얘가. 그러면 역함수는 어떻게 생겼냐면 얘가 이렇게 좀 그리기 어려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야 그리기 어려워, 야야야야야 이런 식으로 떨어져서 얘가 역함수가 될 거라고. 그러면 교점이 몇 개 나와? 한 놈, 두식이, 석삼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맞아 안 맞아? 여기가 바로 x좌표가 영이고 여기 뭐가 되겠어? 뭘 뭐야? 아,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지. 여긴 얼마야? 아, 당연히 이가 되겠지. 돼, 안 돼? 되지? 그지? 맞아? 즉, 이 자리가 이 영이 돼야지 얘가 영, 이가 되겠지. 왜? y는 대칭이니까. 여기가 이 영이면, 여기가 이 영이면 얘는 영, 이로 바뀌겠지. 따라서 얘는 구해보지 않아도 가운데 찍, 가운데 사이에 껴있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요 놈이 바로 x좌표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x좌표랑 y좌표랑 동일하겠지. 왜? y는 x 있으니까. 그치? 이해되지? 얘가 이, 영이어야 얘가 영, 이가 될 거고 요 놈은 x좌표랑 y좌표랑 똑같은 바로 y는 x에 있다는 얘기야. 아시겠어요? 자, 답을 내고 끝낼게요. 너무 길어졌지? 자, 봐봐. 일단은 영에서 p값은 얼마야? 영, 이니까 얘 이 되겠지. 그 다음에 q값은 얘네들이 x좌표, y좌표 똑같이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은 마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될 거고 음이 길다. 그 다음에 r값은 얘가 이, 영이죠? 얘가 이, 영의 교점이 그러면은 영이 되겠지. 영을 안 쓸게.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이거 세 개 날라가지. 그럼 제곱하니까 얼마 되겠어 얘가? 오 나오겠지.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제곱인데, 자, 이 식을 봐봐. 요 식을 보면은 에프엑스가 자, 출발점이 이, 영이죠. 그래서 a의 x 빼기 이인데요. 자, 에프 영 값이 이입니다. 그래서 에프 영을 집어넣으면요. 영을 대입하면 루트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고 걔가 이니까 a 값이 얼마 나와? 자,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죠? 따라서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얘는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바로 에프엑스가 될 거고, 고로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고 길다. b 값은 사가 되겠지? 요 놈을 제곱하니까 얘는 사가 나오겠지. 따라오시죠? 그래서 얘는 사가 되고 얘는 오니까 더하면 답이 구가 나오겠지. 자, 마지막으로 얘기할게. 감소함수 같은 경우는 반드시 y는 x에 한 개 존재하고 y는 x가 아닌 곳에 쌍으로 짝수개로 존재하는데 이쪽은 두 개일 때밖에 시험 문제 안 난다고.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야? 세 개면 무조건 감소함수야. 제 손모가지 걸게요.